가는 짬시 가보는 거지 뭐. 금정산성 먹거리촌. 예전에 여기 금정진 가나트 갔다가 내려오면서 버스 기다리다가 평상에다 폰을 두고 내려가지고, 함흥정에서 택시를 타고 찾으러 마침 있더라고. 할아버지가 들고 있더라고. 아, 참. 정신없어요. 여기 경도당 저 평상 앞에, 예, 금정진 가나타가 이리 갑니다. 뭐, 들렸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시간 관계상 전에 다 들렸었는데, 영상이 다 날라갔잖아요. 내가 계정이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금정산성 막걸리. 여기가 옛날에 동사무소지. 금성동 동사무소지. 금성동 행정복지센터. 대한민국 원조를 찾아서. 자, 여기서 11시 방향은 동문, 1시 방향은 남문, 여기가 북문 가는 길입니다. 화장실 좀 갔다가, 자, 일단 북문 방향으로 올라 보겠습니다. 될 대로 되라. 오늘 중으로 내려오면 되지 뭐. 4대 성문 해놨죠. 4대 성문. 자, 요게 학생교육 수련원하고 금정산성 북문 가는 길입니다. 가는 짠지 가다가 어둑설에 가시면은 그냥 내려올랍니다. 구포시장에서 여기까지 8km, 3시간 한 반 걸린네. 내가 먹방 한다고 한 3, 40분 소요돼서 끼고. 예. 무심정 한식집입니다.
소소다방, 소소다방. 이 앞이가 우측에 국청사거든요. 저 어필이 좀 세다고. 예. 금정산 국청사 북문이 3.1km. 아이고, 언제 가겠노? 가는 잔치는 가보는 거다. 예, 저는 이거 다 포스팅 했습니다. 다 날라가서 그렇지. 새로운 마음가짐을 하는 거 아니가? 인생이 그런 거 아닙니까? 국청사 신라시대 의상대사 625년 702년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국청사를 지나가지고 북문구수 가기 싫은 어필을 치고 있습니다. 어필이야 뭐 다 힘들지 뭐. 저 돌산 파리봉입니다. 부산광역시 학생교육원 1km. 자, 금정산성의 중문입니다. 아, 중문이라 중성. 이 중성은 여느 산성에 가도 중성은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본성이 뚫리면은 중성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 중성이 존재하는 겁니다. 예. 저 북한 산성에도 중성이 있듯이 저 금정산성에도 중성이 있는 겁니다. 중성이 두 개가 있었다가 두 줄로 있었다 하더라고. 자, 중성을 따라가면은 저 장대가 있습니다. 장대. 응? 군사 지휘부. 응? 장수가 그 명령을 내리는 지휘부. 자, 여기 가면은, 여기로 내려가면은 여기 중성인데 한 100m 내려가면 암문이 있어요. 암문. 예. 쪽문 말하는 거죠. 자, 금정산성 내 길이 있죠. 자, 이 지점에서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북문이 오는데, 아, 글쎄, 조금 되겠나? 너무 늦어. 너무 늦어요. 자, 이 우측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 우측으로. 자, 그래도 가는 데까지 가봅니다.
여기서 1. 몇 킬로 될 텐데 7km인가? 금정산성 장대 지소조. 젊은 여성분들 언제부터 레깅스가 등산복이 되었어요. 응? 10중 8구라고 열에 8, 9은 전부 다 레깅스를 입었어요. 이게 뭐 참 입는 거야 자는데 좀 보기가 좀 그렇던데, 젊은 사람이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글쎄, 아, 참 보기는 안 좋네. 제 사망루가 0.9km, 북문이 1.6km. 북문은 가지겠다. 난 오늘 산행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아니네 또. 옛날에 여기가 천주교 목장지 그런 주택인 줄 알고 있는데, 백숙, 불고기, 파전, 도토리 묵. <laughs> 좋죠. 좋다. 공기 좋고 늦게만 출발 안 했으면 그 몸살지 바람에. 미륵봉입니다. 보이는 게 동봉이 3.3km, 고당봉이 2.1km. 아, 얼마 아닌데 내 걸음은 안 된다고. 차단기 있는지. <clears throat> 여기서도 1km는 넘다니까 북문까지가.
다 하산하는데 내만 올라간다. 아이고, 이거 이 타이어 바람이 없는데. 타이어 바람이 없어. 바람부터 내야 되겠다. 예. 전기 자전거는 나를 가볍게 쳐라. 이 자갈이요, 좀 미끌린다고 나는. 저런 자전거하고 달라. 그래도 아직까지는 전기 자전거를 타고 싶지 않네요. 근데 체력이 좀 있는데 뭐 없을 때 해야지. 아직 기력이 있어. 이 길은 자갈이 깔려가지고 섭외를 해가지고 시급했네. 이제 조금 아스팔트 길이 났다. 아스팔이 아니고 세면 그래 이게 낫다. 아이, 그나마 포장길이 훌다. 저기가 고당봉입니다. 비추는 데가 금심 있는 데고요. 예, 북문이 다 왔습니다. 이 펑크 같는데 이거. 아, 또 바람 꺼지는데. 또 너무 끄는데 이거. 아, 북문까지 왔는데 내가 조금만 일찍 왔으면은 내 금정산 저 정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에이, 너무 늦다 이거. 자, 내가 좋아하는 금정산성 북문입니다. 나는 이 투박해서 좋더라고. 예. 뭣도 없고 그냥 모습 그대로. 그게 좋더라고. 아, 아무래도 펑크 걷는데 자, 갈맷길 700리 가는 길. 자, 이 북문을 통과하면은요, 범어사로 가고, 이리 가면은 동문, 남문 갑니다. 예, 아무래도 펑크난 것 같아. 갈아야 된다, 이게. 자, 이게 고당봉 가는 길인데, 저기 가서 펑크를 일단 손봐야 되겠다.